Hi everyone, welcome to Leena's Bible English. I'm Leena. 할렐루야 성도님들, 리나스 바이블 잉글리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리나입니다. 네, 오늘은 사도행전 10장 16절 말씀을 함께 공부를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사도행전 10장 15절 말씀 같이 한번 복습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he voice spoke to him a second time. Do not call anything impure that God has made clean. 자, the voice spoke to him a second time. 그 음성이 그에게 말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의 voice, 목소리, 음성이란 뜻이었고요. 그리고 speak, spoke, spoken, 말하다라는 의미의 동사였죠. 네, 그래서 뒤에 of나 about이라는 전치사가 오게 되면 무엇 무엇에 대해 말하다. 그 다음에 to가 오게 되면 누구누구에게 말하다. With, speak with 하면은 누구누구와 이야기하다 라는 의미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여기에서는 to가 왔으니까 누구누구에게 말하다 라고 해석이 되겠죠. Do not call anything impure that God has made clean. 자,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그것을 내가 부정하다고 말을 하지 말라, 부정하다고 부르지 말라라는 의미였죠. 네, 그래서 call, 무엇 무엇이라고 부르다 또는 뭐 전화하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가능한 단어였고요. 그 다음에 명사 형태로도 사용이 가능한데 전화, 외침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impure, impure는 불결한, 순수하지 못한 이란 뜻이었죠. 네, 그리고 여기 이 second time 할 때 제가 second, 서수로 사용이 될 때의 second 말씀을 드리면서 네, 영어의 서수, 어떻게 읽고 어떻게 쓰는지 또 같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 내용 꼭 잊지 않도록 복습 한번 해주시고, 네, 왜냐면은 굉장히 많이 그리고 흔하게 사용이 되는 그런 표현이잖아요. 네, 그래서 꼭 기억을 해주시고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울 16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This happened three times, and immediately the sheet was taken back to heaven. 네, this happened three times. 이 일이 happen, 일어나다, 발생하다 라는 뜻의 단어였죠. 네, 그래서 이 일이 일어났어요. 근데 three times.
Time 아까 그 복습할 때 제가 짚고 넘어가진 않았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시간, 뭐 시각이라는 뜻도 있고 그리고 횟수를 나타낼 때 몇 회, 뭐 몇 번 이렇게도 이제 사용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의 times 같은 경우에는 몇 회, 몇 번 이 횟수를 나타내는 의미로 사용이 됐겠죠. 그래서 이 일이 세 번 있었다, 일어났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요 time 관련해서 제가 뭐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려고 하는데, 여기에서는 그냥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이기 때문에 time 뒤에 s를 붙여서 복수 형태를 만들어 준 거죠. 그러니까 이 수 일치를 시켜준 거죠. 근데 이제 늘상 s가 붙은 상태로 사용이 될 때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times 이게 어떤 때냐면 몇 배의, 뭐 몇으로 곱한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될 때에는 항상 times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뭐 three times 하면은 여기에서는 세 번이지만 세 배로 뭐 이렇게 몇 배수, 몇 배의 몇으로 곱한 이런 의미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것과 좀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형태가 다른 단어를 같이 한번 알아두시라고 말씀을 드리면 multiply라는 단어가 있어요. multiply. 네, 이거는 곱하다라는 의미의 동사 형태의 단어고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2 곱하기 3은 이렇게 할 때는 2 times 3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2 times 3 뭐 equals 6 이렇게 하면 2 곱하기 3은 6이 되는데요. 근데 이제 뭐 수학 문제 같은 거를 푼다고 했을 때 자, 2와 3을 곱해라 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2 times 3 이렇게 하지 않고 이제 multiply 2 by 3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2와 3을 곱해라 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 좀 알아두시면 유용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immediately, 자, 즉시, 바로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일이 세 번 일어났고 그 즉시 the sheet was taken back. 자, 이 sheet 앞에 나왔던 단어죠. 여기에 그 베드로가 불결하다고 부르는 그 짐승들이 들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시트는 말 그대로 시트, 뭐 보자기 이런 얇은 천도 시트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단위 있죠. 무언가를 셀 때 단위 형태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뭐 a sheet of paper 하면은 종이 한 장, 그리고 a sheet of glass 하면은 유리 한 장, 한 장의 유리, 뭐 한 판의 뭐 철 이런 식으로도 해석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단위를 나타낼 때도 이 sheet라는 단어를 쓴다. 그리고 한 가지 좀 주의해야 될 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지금 e가 두 개 붙어 있잖아요. 이 e가 두 개 붙어 있는 발음은 e를 길게 끌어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sheet가 돼야 돼요. 이거를 짧게 sheet라고 발음을 하시면은 네, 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꼭 좀 주의해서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보통 I가 들어간 shit 같은 경우에는 변을 나타내는 네, 그런 단어인데 이제 뭐 dog shit 하면 개똥. 네. 근데 이게 이제 뭐 약간 젠장 같은 의미로도 사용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꼭 이 발음을 길게 해주셔야 된다. 네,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take back. 자, take back은 데리고 돌아가다 라는 뜻도 있고요. 무언가를 반품하다 라는 뜻도 있고, 걷어들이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는 이제 그 일이 세 번 있고 난 후에 그 즉시 이 보자기가 taken back to heaven, 하늘로, 그러니까 천국으로 하늘로 다시 이제 올리워졌다라는 뜻이 되겠죠. 네, 다시 걷어들여졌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Please listen and repeat after me. This happened three times. And immediately the sheet was taken back to heaven. 이번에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This happened three times, and immediately the sheet was taken back to heaven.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표현들 같이 한번 복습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Happen. Happen은 일어나다, 발생하다, 어떤 일이 일어나다, 발생하다 라는 뜻이었죠. 그리고 time. Time은 시간, 시각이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횟수를 나타낼 때 몇 회, 몇 번 이런 의미도 있고, 네, 이게 늘 뒤에 s가 와서 붙는 네, 그런 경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times라고 사용이 될 때는 이 문맥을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몇 회로 사용이 된 건지 아니면 몇 배로 사용이 된 건지, 그리고 이제 무엇 무엇으로 곱한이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돼서 뭐 2 times 3 equals 6 이렇게도 사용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것과 비슷한 유의어로 곱하다라는 의미의 동사, 네, multiply 라는 단어도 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같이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immediately, immediately는 즉시, 뭐 즉각 이런 의미죠.
그리고 sheet, sheet는 네, 시트, 뭐 보자기 이런 뜻도 있고 그 다음에 무언가를 셀 때의 단위, 종이 한 장, 뭐 유리 한 장, 철판 하나, 뭐 한 판 이런 의미로 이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take back, take back 하면 데리고 돌아가다, 반품하다, 걷어들이다 이런 의미가 있는 표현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배운 표현들도 잊지 않도록 꼭 복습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